삼전 하이닉스 급락에 코스피 2850대 털썩, 코스닥도 내려. 코스피가 10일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동반 급락 속에 1% 넘게 내려 2850대에서 장을 마쳤습니다. 한국거래소에 따르면 이날 코스피 종가는 전거래일 대비 34.35포인트, 1.19% 내린 2857으로 집계됐습니다. 지수는 전장보다 23.6포인트, 0.82% 내린 2867.75로 출발해 장중 낙폭을 키웠습니다. 장 후반에는 2850선마저 내주고 2844.88까지 하락하기도 했습니다. 전날 약 2년 6개월 만에 2890선을 넘어서며 2900 돌파에 대한 기대감이 커졌으나 곧장 2850대로 밀려났습니다. 서울 외환시장에서 미국 달러 대비 원화 환율은 전거래일보다 0.8원 오른 1379.6원에 거래를 마쳤습니다. 유가증권시장에서 외국인은 5,493억 원어치를 순매도하며 지수 하락을 주도했습니다. 개인은 4,722억 원, 기관은 829억 원어치를 순매수했습니다. 이날 코스피 하락은 미국의 6월 소비자 물가지수 CPI가 예상보다 둔화되면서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가 커졌음에도 뉴욕 증시의 대형 기술주들이 차익 실현 매물로 급락한 영향이 컸습니다. 특히 시가총액 상위 1, 2위인 삼성전자가 마이너스 3.65%, SK하이닉스가 마이너스 3.32%에 동반 급락하면서 낙폭을 키웠습니다. 인공지능 및 반도체주 비중이 높은 코스피로서는 미국의 기술주 급락에 직격탄을 맞은 셈입니다. 이경민 대신증권연구원은 나스닥이 7거래일 연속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며 상승 피로감이 누적돼 온 상황이라며 미리 딴 샴페인의 CPI 예상치 이상 둔화로 정점을 찍자 모든 호재를 확인한 시장 참가자들의 차익 실현 욕구가 폭발한 것이라며 유동성과 펀더멘털의 훼손은 없는 가운데 단기 과열 해소에 의한 기술적 하락이 마무리된 이후 valuation 키 맞추기에 따른 순환매가 진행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코스피에서는 이외에도 현대차가 마이너스 2.51%, 삼성 SDI가 마이너스 2.44%, 삼성물산이 마이너스 1.99%, LG전자가 마이너스 1.44% 등이 약세를 보였습니다. 반면 KB금융이 1.87%, 셀트리온이 1.61%, 포스코퓨처엠이 1.3%, 신한지주가 0.77% 등 금융제약업종 일부 종목이 오름세를 보였습니다. 업종별로 보면 전기전자가 마이너스 2.84%, 의료정밀이 마이너스 2.33%, 전기가스업이 마이너스 1.9%의 낙폭이 컸고 음식료품이 마이너스 1.45%, 운수창고가 마이너스 1.21%, 보험이 마이너스 1.16%, 운수장비가 마이너스 1.12% 등도 내렸습니다.
기계가 1.92%, 섬유의복이 1.88%, 의약품이 1.77%, 건설업이 1.34%, 종이목재가 0.31% 등은 강세였습니다. 이날 코스닥 지수는 전날보다 2.05포인트, 0.24% 내린 850.37으로 장을 마쳤습니다. 지수는 4.38포인트, 0.51% 내린 848.04로 장을 시작했고 장 초반 잠시 상승 전환하기도 했으나 대체로 약세로 머물렀습니다. 코스닥 시장에서는 기관이 536억 원, 개인이 146억 원을 순매도한 반면 외국인은 852억 원어치를 사들였습니다. 실리콘투가 마이너스 12.29%, HLB가 마이너스 5.69%, 테크윙이 마이너스 4.37%, 삼천당제약이 마이너스 3.4% 등이 크게 내렸고 엔켐이 마이너스 1.46%, HPSP가 마이너스 1.17%, 클래시스가 마이너스 1.1% 등도 약세였습니다. 반면 펄어비스가 5.25%, 에코프로비엠이 3.54%, 에코프로가 3.15%, JYP 엔터테인먼트가 3.42%, 셀트리온제약이 2.79%, 리가켐바이오가 2.3% 등을 올랐습니다. 이날 하루 유가증권 시장과 코스닥 시장의 거래대금은 각각 13조 9,719억 원, 7조 1,404억 원이었습니다.